만약에 이렇게 5레벨 홍연 보석 세팅해라 라고 말하는 게 예민한 거라면 나 예민하다. 예민한 거 맞아. 그러면 뭐 어쩔 건데. 뭐 그래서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그래, 좀 예민하면 안 되냐? 예민할 수 있잖아. 니네가 매너 안 지킨 거잖아. 그리고 네가 선택한 매칭이다 이 말도 노보석 만나는 거 네가 매칭 선택한 거잖아. 네가 선택한 매칭이잖아. 이렇게 말하는 것도 그러면 반대로 만약에 본인이 노보석으로 입장했다? 3명이 추방한다? 그렇게 추방당하는 것도 너네가 받아들여야 돼. 그것도 너네가 선택한 매칭인 거야. 받아들여. 이제 어제 정말 너무나 제 영상을 보고 화나신 분께서 댓글을 하나 남겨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화내라고 이렇게 만든 영상은 아니었는데, 노보석 따지는 거 속 좁고 찌질한 거 맞는데? 아니라고 이악 물고 발악하는 게 더 추함. 꼬우면 파티 찾기해서 가면 되는데 굳이? 매칭해놓고 불변한 심기 드러내는 게 찌질하다는 거임. 보석이 없으면 못 깨는 것도 아님. 단지 시간 뺏기는 게 족같고 돈 쓴 나랑 같은 보상 받는 게 꼬울 순 있음. 그럼 그렇게 소중한 시간을 왜 무지성 매칭으로 날리는 거임? 크크. 이렇게 하나하나 따지면 나보다 스펙 좋은 딜러한테 클골 주고 레이드 가야 하는 게 맞음. 매너 세팅도 기준이 없음. 게임사가 제한하지 않은 기능은 유저 자율에 맡기는 것이고 무임승차하려는 사람도 생기는 거 어쩔 수 없는 거임. 그렇게 하나하나 제약 걸면 업둥이 버스까지 다 막아야 함. 꼬우면 업격 진지 빨고 파차스로 레이드 군장검사 하듯이 일일이 다 하면 됨. 현생에서도 모자란 병신 새끼 지나가면 화를 참지 못하고 멱살 잡고 시비 걸 거임? 그냥 대충 넘어갈 건 넘어가는 거임. 숙제 컨텐츠에서도 이러는데 메인 컨텐츠 가서 얼마나 예민하게 굴지 보인다 보여 크크. 이런데도 본인이 예민한 게 아니라고 이악 물고 부들거린다면 긁힌 거임 크크. 웅 난 돈 썼다고 쌀먹이랑 다르다고 웅앵 웅 크크 어쩔? 누가 돈 쓰라고 칼 들고 협박했나? 내가 돈 썼으니까 너도 돈 쓰라고 키보드로 협박 중 리을이응 크크. 존나 공감도 안 되고 병신 같은 주제로 진지한 게 개웃김. 돈 썼으면 자기 만족으로 끝내면 되고 돈 쓴 유저끼리 가면 되는데 깨시민 정의감은 왜 씨발 온라인에서 불타는지 이해 불가하쥬? 그래서 제가 여기 답글 달았습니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진심입니다. 많이 화나신 것 같아요. 예, 이게 저 보는데 그냥 오히려 사람이 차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저는 오히려 제가 예민하지 않은 플레이어에 가깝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내가 말하면은 이해 못하실 분도 이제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야, 네 평소에 말하는 걸 봐. 엄청 예민해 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생각했을 땐 유튜브 영상만으로 숫여우를 접하신 분들은 제가 예민하다고 생각하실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유튜브 영상 말고 이제 제가 하는 방송에 오셔서 방송으로 공파 또는 모습을 보시는 분들은 여우님 안 예민한데? 라고 생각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제 로아를 거의 2년 정도 즐긴 중인데 공팟에서 다른 유저분들이랑 싸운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네, 공팟 유저분들한테 그렇게 예의 없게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근데 그럴 땐 있지. 숙련팟에서 아, 저 사람 상태가 너무 심각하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 뭐라고 하거나 꼽을 주진 않지만 머릿속으로 생각은 하죠. 아, 저 사람 숙련 아니구나. 그러니까 말로 뱉는 건 아니어도 속으로 생각은 할 수 있잖아. 아, 저 사람 숙련 아니구나. 생각까지 통제할 수는 없는 거잖아, 사람 마음이라는 게. 시청자분들이 숙련팟인데 저렇게 죽어? 뭐 이런 식으로 채팅 치면은 제가 바로 통제하는 편이에요. 아, 여러분 공팟 유저분들한테 말 그렇게 하지 말라고. 진짜로. 방송 와서 보시면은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노보석 쌀먹 관련해서 저는 이제 더 언급을 안 하고 싶었는데 제가 영상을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고 좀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어제 워로드 1430 맞추고 각인까지 세팅해줘서 신났다가 큐브 돌면서 왜 내가 주의를 받나 했더니 보석 때문이었구나. 시작한 지 2주일도 안 돼서 진짜 보석이 없었어요. 미안해요. 큐브 매칭 같이 돈 파티원들. 자, 이거를 보고 요거는 조금 말을 하고 가야겠다. 우리가 큐브 돌 때 노보석이면 당연히 좀 예민해질 수 있고 마음에 안 들 수 있고 이런데 뉴비분들 중에 보석 준비하기 힘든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을 만나면 뉴비분들한테만큼은 좀 더 친절하게 말하고 이쁘게 말하고 관용을 베풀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다. 물론 올드비들 마음을 제가 알아요. 원데랩이 낮다고 해서 뉴비가 아닐 수도 있는 거니까. 원데랩이 낮아도 뉴비가 있고 다계정 쌀먹이 있고 이러니까 내가 올드비들 마음은 알아. 아는데 캐릭터 상태창을 보고 아, 이 사람은 뉴비일 수도 있겠다 하면은 조금은 말이라도 좀 이쁘게 하는 그런 문화가 좀 생겼으면 좋겠다. 저도 제가 뉴비일 때 도움을 몇 번 받았어요. 제가 도와달라고 한 적이 없는데도 먼저 나서서 도와주시고 챙겨주시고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지금 로스트아크가 좀 흥하고 있는 시기고 로아가 진짜 재밌다더라 해서 놀러 오신 분들인데 로스트아크 유저들이 되게 오랫동안 쌓아올린 국룰 같은 룰들이 있는데 그 룰들은 뉴비들이 전부 다 이해하긴 어려울 수도 있잖아. 전부 다 파악하고 컨텐츠를 시작하긴 어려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끼리 싸우는 건 그냥 우리끼리 싸우는 건데 우리는 그냥 주구장창 싸우잖아요. 맨날 맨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상관이 없는데 뉴비인지 아닌지 좀 헷갈리는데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래도 조금 이쁜 말투로 시작을 해보면 좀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이거 댓글을 보니까. 이제 오래 한 사람들은 이런 걸로 이제 사소한 걸로 좀 예민해지고 이럴 때가 있어서 그런 건데 그리고 이제 뉴비분들이 로아를 막 들어왔을 때 그런 생각도 하실 것 같아요. 이 사람 영상은 왜 항상 이렇게 불평불만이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뉴비분들이 이거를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솔직히 큐브 노보석 쌀먹 이런 거 막 시시콜콜 한 거잖아, 그지? 근데 이렇게 시시콜콜한 걸로 싸우는 것 자체가 로아가 잘 굴러가고 있다는 반증이에요. 물론 이제 크고 작은 사건들이 계속 있지만 진짜 로스트아크가 나락갈라 그러잖아? 그러면은 이런 걸로 싸우지도 않아, 유저들. 이런 시시콜콜한 거 눈에도 안 들어와요. 지금 나름대로 로스트아크라는 배가 나름대로 멀쩡하게 굴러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시시콜콜한 걸로 싸우는 거야. 그래서 이거 보고 로아 유저들 되게 예민하다, 화가 많다 이럴 게 아니라 아, 로아가 지금 잘 굴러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 노보석 쌀먹 영상에서 5레벨 보석 홍염 8개 맞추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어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그렇게 따지는 것 자체가 예민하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일단은 보석이라는 거는 골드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5레벨 홍염 8개 사는데 8,000 골드 정도면 되는데 나중에 나 이 캐릭터 더 이상 안 할래 그러면 다시 팔 수 있는 거거든. 저는 보석이 손해가 그렇게까지 큰 spec up 수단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5레벨 홍염 8개 사라고 하는 게 저는 제가 예민하다는 소리를 들어야 될 정도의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어. 솔직히 말하면 7레벨 보석 하나 만들면 11,000 골드에 맛있게 팔잖아요. 그거 한 개 가격도 안 되는 거거든. 근데 심지어 다시 팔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이렇게 5레벨 홍염 보석 세팅해라 라고 말하는 게 예민한 거라면 일단 예민하다. 예민한 거 맞아. 그러면 뭐 어쩔 건데. 뭐 그래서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그래, 좀 예민하면 안 되냐? 예민할 수 있잖아. 니네가 매너 안 지킨 거잖아. 자꾸 나보고 아, 이 새끼 예민하네 자꾸 이렇게 가스라이팅 하는데 가스라이팅 하지 마. 내가 예민한 게 아니고 니네가 매너를 안 지킨 거야. 매너를 안 지키니까 예민하게 구는 거야. 자꾸 이렇게 나를 예민한 사람으로 가스라이팅해서 어떻게든 이 노보석을 정당화하려고 하는 무브먼트가 자꾸 보이는데 그러지 말란 말이야. 이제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보석 없으면 못 겜. 보석을 없으면 못 깬다는 말이 아니라 보석 없어도 깰 수는 있지. 근데 다 같이 매너 세팅하고 오면 다 같이 조금 더 빨리 깰 수 있잖아. 서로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면. 보석 없으면 못 겜? 이런 느낌으로 따지면 딜러들도 그냥 5금제 4금제 3레벨 멸화 청명의 보석 이런 거 끼고 가도 상관은 없는 거네요. 그러면 클리어만 가능하면 된 거잖아. 저런 논리로 말하면은 나는 그냥 답답해. 그러니까 다 같이 배려하고 매너 세팅하고 돌아다녀요 라고 말하는 건데 그거를 그냥 보석 없으면 못 겜? 진짜 큐브 한 판에 한 10분 12분 할래? 그거 괜찮아? 막상 10분 12분 하면 너 화낼 거잖아. 너 기분 나빠할 거잖아. 이게 저런 말은 좀 내가 이해하긴 조금 어렵다. 일단은 첫째로 에브니큐브라는 티켓이 소모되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을 수가 있는 티켓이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급하게 소모할 필요가 없고 본인이 이제 보석을 맞출 때까지. 그리고 내가 급하게 이걸 사용하고 싶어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본인 솔로 플레잉으로 클리어를 해도 되는 거고 큐브 혼자 가능하니까. 아니면은 내가 그게 좀 힘들다 그러면 영지 파견을 보내도 되는 거거든요. 방법은 분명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가 노보석이야? 근데 이 와중에 아, 제가 지금 보석이 준비가 안 됐다, 좀 미안한 마음을 가진다면 내가 봤을 땐 이해해 주실 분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걸 오히려 역정내면서 네가 선택한 매칭이잖아, 이러니까 다들 화내는 거야. 말투만 좀 바뀌어도 훨씬 아름다운 아크라시아를 만들 수 있지 않나, 제가 생각했을 땐. 그리고 네가 선택한 매칭이다 이 말도, 노보석 만나는 거 네가 매칭 선택한 거잖아. 네가 선택한 매칭이잖아. 이렇게 말하는 것도, 그러면 반대로 만약에 본인이 노보석으로 입장했다? 세 명이 추방한다? 그렇게 추방당하는 것도 너네가 받아들여야 돼. 그것도 너네가 선택한 매칭인 거야. 주의주기 한다? 추방한다? 이걸로 너네는 그럼 화낼 자격이 없어. 그냥 추방당하면 아, 노보석이라 추방당했구나. 그것도 네가 선택한 매칭인 거야. 그러니까 받아들여. 추방하는 유저들을 예민하다고 표현하지 말고 그렇게 들어온 너네들을 그렇게 판단하고 내보냈으니까 그것도 너네가 선택한 매칭인 거야. 받아들여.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안 예민한 편인 것 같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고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로스트아크는 어떤 컨텐츠라든 다 같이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다른 사람과 함께, 우리 함께 힘내보아요? 이런 컨텐츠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 가다는 좀 예민하게 굴어야 될 때도 있을 때가 있어. 그리고 예민하다는 표현도 웃겨. 예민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에 이 말을 해도 정당한 상황일 때 그 말을 딱 뱉는 거는 자기가 할 말을 하는 거지 예민하다고 표현되면 안 돼. 근데 이거를 예민하다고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진짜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자기 성격 개지랄 맞은 거 뿜어내고 다니고 막 이러라는 소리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매너를 지키지 않았을 때 할 말은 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그게 지금 뭐다? 그게 지금 노보석 쌀먹인 거야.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